오 위는 삼성 그랑데 디브이십사 알 팔오이공 케이더블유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건조 용량 십사 킬로그램의 전기식 의류 건조기로 전원 플러그에 연결 설치하는 제품입니다. 의류 건조기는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히트펌프와 물통만 비워주면 되는 condensing 배수 방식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해당 제품은 히트펌프에 히터식을 더했습니다. 건조 초반에 히터로 최적 온도에 빠르게 도달시킨 뒤 히트펌프로 저온 제습을 하는 건조 방식으로 히트펌프와 히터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외부 온도의 영향을 적게 받아 빠른 건조가 가능하나 히트펌프 단독 사용 대비 전기 소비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이 등급이며 소비 전력량은 이천백 와트 에이치 혹은 이백이십삼 점 사 와트 케이지입니다. 인버터 방식이고요. 정속 압축기 방식은 항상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반면에 인버터 방식은 실내 상황에 따라 운동 속도를 조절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는 만큼 에너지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Padding refresh, outdoor refresh, 직접 관리형 열교환기, 에어살균 기능까지 갖췄네요. 부가 기능으로 스마트폰 제어까지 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육백팔십육 밀리미터, 구백팔십사 밀리미터, 팔백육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사 위는 엘지전자 트롬 알에이치 십육은입니다. 지난 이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건조 용량 십육 킬로그램의 전기식 의류 건조기로 전원 플러그에 연결 설치하는 제품입니다. 건조기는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히트펌프와 물통만 비워주면 되는 condensing 배수 방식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해당 제품은 히트펌프식입니다. 낮은 오십에서 육십 도의 온도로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저온 제습 방식으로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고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일 등급이며 소비 전력량은 천사백 와트 에이치 혹은 백오십구 점 이 와트 케이지입니다. 듀얼 인버터 플러스 방식이고요. 기존 듀얼 인버터에서 효율이 업그레이드되어 전기요금을 더욱 절감할 수 있습니다. 듀얼 인버터가 장착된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의 연간 에너지 비용이 육만 오천 원이었다면 듀얼 인버터 플러스가 장착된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의 연간 에너지 요금은 사만 칠천 원으로 낮아졌죠. Padding refresh, outdoor refresh, 콘덴서 자동 세척, 콘덴서 케어, 통살균 기능까지 갖췄네요. 부가 기능으로 스마트폰 제어, 스마트 코스 추천, 다운로드 코스, 리모컨 제어까지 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칠백 밀리미터, 구백구십 밀리미터, 칠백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삼 위는 삼성 그랑데 에이아이 디브이십육 티 팔칠사공 비더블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건조 용량 십육 킬로그램의 전기식 의류 건조기로 전원 플러그에 연결 설치하는 제품입니다. 의류 건조기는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히트펌프와 물통만 비워주면 되는 condensing 배수 방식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해당 제품은 히트펌프에 히터식을 더했습니다. 건조 초반에 히터로 최적 온도에 빠르게 도달시킨 뒤 히트펌프로 저온 제습을 하는 건조 방식으로 히트펌프와 히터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외부 온도의 영향을 적게 받아 빠른 건조가 가능하나 히트펌프 단독 사용 대비 전기 소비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이 등급이며 소비 전력량은 이천백 와트 에이치 혹은 이백이십삼 점 사 와트 케이지입니다. 인버터 방식이고요. 정속 압축기 방식은 항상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반면에 인버터 방식은 실내 상황에 따라 운동 속도를 조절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는 만큼 에너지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에이아이 건조, 패딩 refresh, 아웃도어 refresh, 직접 관리형 열교환기, 통살균, 에어살균 기능까지 갖췄네요. 부가 기능으로 스마트폰 페어링, 스마트폰 제어, 스마트 코스 추천, 리모컨까지 됩니다. 양방향 도어도 달렸네요. 제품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육백팔십육 밀리미터, 구백팔십사 밀리미터, 팔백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이 위는 엘지전자 트롬 ThinQ 알에이치 십칠 브이티에스입니다. 지난 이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건조 용량 십칠 킬로그램의 전기식 의류 건조기로 전원 플러그에 연결 설치하는 제품입니다. 건조기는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히트펌프와 물통만 비워주면 되는 condensing 배수 방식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해당 제품은 히트펌프식입니다. 낮은 오십에서 육십 도의 온도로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저온 제습 방식으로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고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일 등급이며 소비 전력량은 천사백 와트 에이치 혹은 백오십팔 점 팔 와트 케이지입니다. 듀얼 인버터 플러스 방식이고요. 기존 듀얼 인버터에서 효율이 업그레이드되어 전기요금을 더욱 절감할 수 있습니다. 듀얼 인버터가 장착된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의 연간 에너지 비용이 육만 오천 원이었다면 듀얼 인버터 플러스가 장착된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의 연간 에너지 요금은 사만 칠천 원으로 낮아졌죠. 스팀 살균 건조, 패딩 refresh, 아웃도어 refresh, 콘덴서 자동 세척, 콘덴서 케어, 통살균 기능까지 갖췄네요. 부가 기능으로 스마트 페어링, 스마트폰 제어, 스마트 코스 추천, 다운로드 코스, 리모컨 제어까지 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칠백 밀리미터, 구백구십 밀리미터, 칠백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일 위는 삼성 그랑데 디브이십칠 티 팔오오이공 비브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건조 용량 십칠 킬로그램의 전기식 의류 건조기로 전원 플러그에 연결 설치하는 제품입니다. 의류 건조기는 옷감 속 습기만을 말리는 히트펌프와 물통만 비워주면 되는 condensing 배수 방식이 인기가 높은 편이죠. 해당 제품은 히트펌프에 히터식을 더했습니다. 건조 초반에 히터로 최적 온도에 빠르게 도달시킨 뒤 히트펌프로 저온 제습을 하는 건조 방식으로 히트펌프와 히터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외부 온도의 영향을 적게 받아 빠른 건조가 가능하나 히트펌프 단독 사용 대비 전기 소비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일 등급이며 소비 전력량은 이천사백 와트 에이치 혹은 백오십이 점 이 와트 케이지입니다. 인버터 방식이고요. 정속 압축기 방식은 항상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반면에 인버터 방식은 실내 상황에 따라 운동 속도를 조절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는 만큼 에너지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에이아이 건조, 직접 관리형 열교환기, 통살균, 에어살균 기능까지 갖췄네요. 부가 기능으로 스마트폰 페어링, 스마트폰 제어, 리모컨까지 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육백팔십육 밀리미터, 구백팔십사 밀리미터, 팔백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이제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엔 상황이 좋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없지만 명절이 끝나고 난 뒤에 집안일이 한가득 쌓이는 일이 빈번했죠. 이럴 경우 삼 대 가정일 중 하나인 빨래 건조만 쉽게 해결되어도 훨씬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여름에는 무척 덥고 습도가 높았죠. 게다가 더위가 지난 뒤 비가 오는 날이 유독 많았습니다. 이럴 때 빨래를 효과적으로 말릴 수 있는 건 바로 건조기입니다. 건조기는 용도에 따라 크기가 달라지지만 개인적으로는 십사 킬로그램 이상의 대형 건조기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건조기를 사용하실 때는 옷이 줄어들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탑성비에서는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빨래 건조기 순위를 찾아봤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